안녕하세요. 동탄SNPE 세연티입니다. 오늘은 복부를 탄탄하게 만들어주고 허리 라인을 예쁘게 만들어줄 수 있는 동작 진행하실 겁니다. 준비물은 우리 세라밴드, 웨이브 베개, 다나손 필요하고요. 세라밴드가 없는 분들은 우리 벨트로 대체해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다나손으로 허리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비뼈 앞쪽 만졌을 때 딱딱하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 위치 그대로 뒤쪽으로 갔을 때 만나는 지점에다가 다나손을 대고서 천장 보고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나손을 대고 누웠을 때 너무 허리가 꺾여서 불편하신 분들은 웨이브 베개를 골반 아래다가 받치고 진행하실 겁니다. 왼쪽 다리 뻗어주고 오른쪽 다리 세워서 왼쪽 체중 실어서 움직여 볼게요. 웨이브 베개 필요 없는 분들은 빼주시고요. 척추 기준으로 왼쪽 딱딱한 근육 풀어보겠습니다. 다섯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 오른다리 뻗어서 왼쪽 접어줍니다. 오른쪽 체중 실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때도 허리 바닥 꾹 눌러주면서 이동. 하나 더. 좋습니다. 두 다리 산처럼 세워서 엉덩이 들어주신 다음 다나손 조금 더 내려서 허리 가운데 쏙 들어간 위치에다가 대줄 거예요. 왼쪽 다리 뻗어주고 오른쪽 다리 세워서 왼쪽 체중 실어서 움직여줍니다. 하나, 둘, 너무 아픈 분들은 다나손 위에다가 수건 깔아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오른다리 뻗어서 왼쪽 다리 세워주고 왼쪽 체중 실어서 왔다 갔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운데 돌아와서 두 다리 세워서 엉덩이 들어주신 다음에 다나손 조금 더 내려줄 겁니다. 다나손 위치는 배꼽 따라서 뒤쪽으로 갔을 때 만나는 지점에다가 다나손 대주실 거예요. 똑같이 왼쪽 다리 뻗어서 오른쪽 다리 세워주신 다음 왼쪽 체중 실어서 움직일 거예요. 둘, 셋, 넷. 너무 아픈 분들은 엉덩이 아래에다가 웨이브 베개 깔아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오른다리 뻗어주고 왼쪽 다리 세워서 오른쪽 체중 실어서 왔다 갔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허리는 바닥으로 지그시 눌러주세요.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좋습니다. 두 다리 세워서 엉덩이 들어주신 다음 조금 더 아래로 내려서 후상 장골극 사이에다가 쏙 껴줄게요. 골반 뒤쪽에 튀어나와 있는 뼈 사이에 다나손을 쏙 껴주시면 됩니다. 다리는 좌우로 짧게 짧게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운데 돌아와 줄게요. 허리 꺾이지 않도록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갈비뼈 닫아서 명치바닥 꾹 눌러주시고 왼다리 위로 up 올려서 발바닥 터치하고 올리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리 각도는 유지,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오른다리 위로 up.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더, 열. 그대로 옆으로 쓰러져서 올라와서 앉아볼게요. 자, 이번에는 복부 앞쪽 풀어보도록 할게요. 가운데 기준 왼쪽에다가 단화손 세로로 두실 거예요. 앞쪽 갈비뼈 딱딱한 부분 아래쪽에다가 단화손 대주실 거고요. 엎드려서 누워보겠습니다. 너무 아픈 분들은 팔꿈치 바닥 짚어서 진행하시고 괜찮으신 분들은 상체 바닥에 툭 떨어뜨린 다음에 진행하겠습니다. 들여 마시고 내쉰 숨에 단화손 복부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갈 거예요. 호흡 다섯 번만. 하나, 후, 둘, 호흡, 셋, 넷, 하나 더 다섯. 괜찮은 분들은 다리 접고서 좌우로 움직여줍니다. 장기 안쪽까지 마사지 해준다 생각하면서 움직여보세요. 천천히 일어나서 이번엔 배꼽 옆쪽 라인 풀어볼 겁니다. 배꼽 옆쪽에다가 단화손 대주시고 호흡 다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괜찮은 분들은 엉덩이 좌우로 왔다 갔다. 그것도 괜찮다 싶으면 다리 접어서 움직여줍니다. 다리 한 발 한 발 내려주고 이번엔 단화손 조금 더 내려서 골반 안쪽 풀어줍니다. 단화손은 대각선 방향으로 살짝 틀어주고 그 다음에 엎드려서 누워주실 거예요. 다리 접히는 구간은 아니에요. 다리 접히는 구간보다 조금 더 위쪽입니다. 골반 안쪽 풀어줄게요. 다섯 번 호흡 들여 마시고 내쉬고 둘, 셋, 넷, 다섯. 괜찮으면 엉덩이 좌우로 움직여 줄게요. 삼 초 더, 셋, 둘, 하나. 올라와서 반대쪽, 오른쪽 갈비뼈 아래쪽에다가 단화손 세로로 두시고 너무 아프시면 팔꿈치 바닥, 괜찮으면 상체 바닥에 툭 떨어뜨릴게요. 호흡 다섯 번 들여 마시고 내쉬고 둘, 셋, 넷, 다섯. 괜찮으면 다리 접어서 좌우로 움직여줍니다. 다리 한 발 한 발 내려서 단화손을 배꼽 옆쪽으로 내려주세요. 상체 바닥에 툭 떨어뜨리시고 들여 마시고 내쉰 숨에 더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호흡, 셋, 둘, 하나. 엉덩이도 좌우로 움직여 볼게요. 괜찮으면 다리 접어서 좌우로 움직여줍니다. 천천히 발 내려주신 다음 이번엔 단화손 골반 안쪽 내려줄게요. 단화손 대각선 방향으로 비스듬히 만들어주시고 그 다음에 골반 안쪽에 대고서 누워줍니다. 들여 마시고 내쉰 숨에 깊숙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엉덩이도 좌우로 움직여 볼게요. 특히 고관절 안 좋으신 분들이나 고관절에서 뚝 소리 나는 분들은 지금 풀고 있는 장요근 많이 풀어주시면 좋아요. 다리 접어서도 풀어보겠습니다. 삼 초 더, 셋, 둘, 마지막 하나. 다리 한 발 한 발 내려주시고 올라와서 우리 웨이브 베개 한번 챙겨볼게요. 우리가 단아손으로 골반 뒤쪽과 복부 앞쪽을 풀어줬다면 웨이브 베개로는 옆쪽 라인을 풀어주실 거예요. 만약에 웨이브 에펠이 있는 분들은 웨이브 에펠로 풀어주셔도 너무 좋습니다. 자, 웨이브 베개 세워서 옆구리에다가 넣어주실 건데 골반뼈 위쪽, 갈비뼈 아래쪽 쏙 들어간 위치에다가 대주실 거예요. 뼈는 닿지 않습니다. 너무 아프시면 팔꿈치 바닥 대고서 앞뒤로 움직여주시고 조금 더 깊은 자극 원하시는 분들은 상체를 바닥에 떨어뜨려 놓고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천천히 앞뒤로 움직여줍니다. 특히 뒤쪽으로 체중 실었을 때 딱딱하게 걸리는 근육이 있어요. 그 근육을 조금 더 집중적으로 풀어줄게요. 지금 풀고 있는 근육이 허리 통증을 가장 많이 일으키는 근육이기 때문에 평소에 허리가 많이 뻐근하시거나 많이 서 있거나 앉아 있을 때 허리 통증이 있는 분들은 지금 풀고 있는 옆쪽 라인 풀어주시면 좋고 특히 뒤쪽 많이 풀어주시면 좋습니다. 조금만 더 풀어볼게요. 삼 초 더, 셋, 둘, 마지막 하나. 천천히 일어나서 우리 반대쪽 풀어보겠습니다. 웨이브 베개 세워서 반대쪽 옆구리에 쏙 넣어주시고 너무 아프면 팔꿈치 바닥 대고서 앞뒤로 움직여줍니다. 괜찮으신 분들은 상체 바닥에 떨어뜨려 놓고 들여 마시고 내쉰 숨에 더 깊숙하게 웨이브 베개 넣어준 다음 앞뒤로 천천히 움직여 보세요. 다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특히 조금 더 뒤쪽 라인, 덜컹 걸리는 부분을 더 집중적으로 풀어주세요. 삼 초만 더, 셋, 둘, 마지막 하나. 좋습니다. 그대로 손바닥 짚고 올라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흉곽을 잡아서 허리를 잘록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근력 운동 LMOVE 진행하실 거예요. 세라밴드 혹은 버클형 벨트, 우리 바른자세 벨트 한번 챙겨보시고요. 이 밴드를 등 뒤로 가져와 보도록 할 거예요.
위치는 브래지어 라인 쪽이에요. 너무 허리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안 되고요. 조금 더 올려서 브래지어 라인 쪽에다 대줍니다. 밴드를 앞쪽으로 가져와서 크로스 겹쳐주시고 양손으로 잡아줄 거예요. 그래서 들여 마시는 숨에 갈비뼈가 벌어졌다가 내쉬는 숨에 가운데로 후 조여볼 거예요. 이때 허리가 잘록해집니다. 다시 들여 마시는 숨에 갈비뼈 벌어졌다가 내쉬는 숨에 조여볼 겁니다. 그렇죠. 반복해 볼게요. 하나, 둘, 후 내쉴 겁니다. 셋, 후, 넷, 다섯, 여섯. 내 몸통을 기준으로 삼백육십 도 둘러싸인 이 갈비뼈가 척추 가운데로 조여질 거예요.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더, 열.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LMOVE 진행하실 건데 밴드 위치 변하지 않도록 잡아주고 그대로 웨이브 베개 골반 아래쪽에 두고서 천장 보고 누워줍니다. 누우셨으면 이 밴드를 브래지어 라인 위쪽까지 올려서 당겨보세요. 이때 움직이지 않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움직이는 분들은 들여 마시고 내쉰 숨에 갈비뼈 닫아서 명치 혹은 등을 바닥으로 꾹 눌러보세요. 그 다음 밴드 내 갈비뼈 앞쪽으로 크로스로 겹쳐주시고 양손 밴드 잡아줍니다. 다시 들여 마시고 내쉰 숨에 갈비뼈 조여서 복부 잡아주실 거고요. 우리 아까 앉아서 복부 잡아주는 연습했죠. 이걸 그대로 누워서 진행하실 겁니다. 들여 마시는 숨에 갈비뼈가 벌어졌다가 내쉬는 숨에 갈비뼈 다시 한 번 더 후 조여볼 거예요. 세 번 더, 셋, 둘, 마지막 하나.
좋습니다. 자, 밴드 양쪽으로 다시 풀러내서 밴드 한번 잡고서 당겨보세요. 어, 이때 당겨지지 않도록 명치 지그시 눌러놓고 웨이브 베개 양손으로 잡아서 두 다리 위로 up 올려줍니다. 오른발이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발목 교차, 무릎 사이에 마름모 만들 수 있도록 무릎 벌려줍니다. 허리 꺾이지 않게 조심. 그대로 발 바닥 가까이 닿을랑말랑 내려갔다가 후 내쉰 숨에 up 올라올 거예요. 반복. 하나, 둘, 셋, 넷. 밴드 당겼을 때 움직이면 안 돼요. 명치 바닥 꾹 눌러 놓고 있습니다. 갈비뼈 닫아 놓고 있어야 돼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더 갑니다. 하나, 둘, 등 계속 바닥 누르세요. 셋, 복부 계속 잡고 있을 거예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닿을랑말랑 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리 위로 up. 다리 한 발 한 발 내려서 좌우로 살랑살랑 움직여줍니다. 한 번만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다리 위로 up. 두 손 갈비뼈 위에 얹어서 들여 마시고 내쉰 숨에 갈비뼈 조여서 우리 밴드 바닥으로 지그시 눌러볼게요. 밴드 잡고서 당겼을 때 움직이지 않아야 합니다. 그대로 왼발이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발목 교차, 무릎 살짝 벌려주고 만약 지금 어깨 힘이 들어간다 싶으신 분들은 손머리 위로 만세 올려놓고 진행합니다. 스무 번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밴드 당겨보시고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 둘, 셋, 넷. 상체 딸려 내려가지 않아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다 을랑말랑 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리 위로 up. 다리 한 발 한 발 내려서 좌우로 움직여 볼게요. 너무 잘하셨습니다. 오늘은 허리 라인을 예쁘게 만들 수 있게 운동 진행하셨습니다. 이 동작들 자주자주 해주세요. 감사합니다.